안녕하세요 여러분, JETBLACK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반 모드의 기본적인 개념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게임을 보는 관점에 대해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실력부터 인증을 해야겠죠. 지난 시즌에 FC 챔피언 3를 달성했었고요. 이게 제가 그때 쓰던 팀입니다. 지금은 얼토츠 교환으로 팀이 이렇게 바뀌었고, 파친코 후에 팀을 맞추려고 존버하다 보니 1모 스퍼트가 늦어져서 지금은 레전더리 2에서 1 승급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전 FC모바일로 바뀐 직후에는 이 팀으로 레전더리 1까지 찍어본 적이 있고요. 이 정도면 증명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이 좀 길 수는 있는데 제가 하는 말이 언젠가는 티어를 올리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올리는 첫 번째 긴 영상인데 지금 이 영상을 올리는 시점에서 구독자가 0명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FC모바일에 대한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처음부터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봐 주실 수도 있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모드 강의 1편 일반 모드의 개념입니다. FC모바일에서 일반 모드는 플레이어가 서로 자신의 팀으로 90분간의 경기를 진행하는 모드입니다. 일반 모드에서 플레이어들, 즉 우리들의 목표는 작게는 골을 터뜨리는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승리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승리를 위한 두 가지 기본 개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진행될 모든 강의는 이 개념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첫 번째 개념, 시간입니다. 앞서 일반 모드는 두 플레이어가 90분간 경기를 치르는 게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90분의 시간 안에는 내가 공격을 하는 시간과 수비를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목표는 작게는 골, 크게는 승리입니다. 이걸 생각해본다면 90분이라는 한정된 시간 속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유리하기 위해서는 공격하는 시간이 수비하는 시간보다 많아야 합니다. 공격을 하는 시간이란 바꾸어 말하면 내가 공을 가지고 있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실축에서의 용어를 풀이하면 볼의 점유입니다. 일반 모드의 첫 번째 개념이자 가장 중요한 개념인 시간은 시간을 주도적으로 사용하는 것, 즉 볼을 상대보다 오래 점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너무 개념적이고 또 직관적인 설명이라 구체적인 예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개념, 공간입니다. 단순히 공을 점유한다고 골을 넣을 수는 없습니다. 공을 점유하는 것과 함께 일반 모드의 핵심을 이루는 개념은 바로 공간, 정확히는 공간의 점유입니다. 우리 팀의 선수가 얼마나 상대방의 골대 가까운 곳의 공간을 점유하는지, 얼마나 넓은 공간을 점유하는지, 새로운 공간을 창출할 수 있는지, 이 세 가지 질문이 FC모바일에서 공간을 활용하는 핵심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는 것은 게임입니다. 그래서 경기장에 있는 11명의 선수들이 어디에 있을지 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게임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패스와 드리블에 국한해서 이해해야 합니다. 이건 한번 예시를 들어볼까요? 예시 영상을 보실 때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질문을 꼭 기억하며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FC 챔피언 구간의 경기입니다.
수비에 성공한 위치가 후방이라 역습을 하기엔 애매합니다. 지공으로 가야 합니다. 미니맵을 보시면 공간을 가진 선수 중 패스길이 막히지 않은 선수는 후방의 CB, 2명의 CM과 전방의 LW입니다. 이 중 어떤 선수에게 패스해야 할까요? 전방에 있는 데다가 가지고 있는 공간도 가장 넓은 LW에게 패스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패스를 받은 LW는 자신의 공간을 사용하며 상대 선수들을 끌어당깁니다. 인터벌의 극대화, 즉 공간 창출이죠. 공을 계속 점유할 수 있는 한계선까지 드리블하다가 창출된 새로운 공간으로 공을 빼주고 계속해서 이러한 양상이 이어집니다. 이 장면을 보겠습니다. 지금 패스할 수 있는 선수는 앞에 CM과 LW입니다. LW가 가지고 있는 공간은 크지만 골대까지의 거리가 조금 먼데다가 사이드 돌파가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박스 왼쪽에서 우리 팀이 수적으로 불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골대와 가까운 데다가 도와줄 우리 팀 선수도 많은 CM에게 패스합니다. 패스가 전달되는 동안 생각합니다. LW에게 공을 이어줄지 CM에게 공을 이어줄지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지금 스트라이커 쪽에 선수가 두 명이 뭉쳐 있습니다. 그럼 오른쪽을 수비할 선수가 없다는 뜻이죠. 논스톱으로 CM에게 전달한 후 오른쪽으로 연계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패스를 주는 동안 겹친 선수들이 풀려나왔습니다. 이러면 오른쪽으로 빼줄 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적으로 열세입니다. 그런데 ST가 어느 정도 널널한 공간에 위치해 있고 그 선수가 슈팅과 피지컬 이 두 개의 툴은 티어급이라고 평가받는 드록바입니다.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고 ST에게 내어줍니다. 강력한 빠따힘으로 골을 만들어내는 드록바입니다. 역습 상황에서도 빠르게 공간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튕겨나온 공이 ST에게 들어갑니다. 빠르게 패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전방으로 공간을 가진 선수에게 빠르게 빠르게 내어줍니다. 찬스입니다. 빠른 역습을 하겠습니다. 그냥 직선으로 내달리기에는 좀 애매한 상황이죠. 상대 수비가 자리를 잡지 못했으니 드록바의 피지컬과 라크를 활용해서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등지고 턴, 라크 한 번으로 자유로운 공간을 확보합니다. 공간을 보는 눈의 중요성을 알 수 있는 예시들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일반 모드의 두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왜 수비에 대한 내용은 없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요. 수비는 지금 알려드린 내용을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대가 우리 팀 진영으로 올라오는 것을 최대한 막고 상대의 패스길을 막으며 압박하고 상대에게 위험한 위치에서 공간을 내주지 않는 것, 이 점을 계속 생각하시면서 수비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의 주제인 시간과 공간은 실축의 전술을 응용한 것입니다. 90분이라는 제한된 시간에 집중하여 볼의 점유를 중시하는 크루이프즘과 그라운드라는 제한된 공간에 집중하여 공간의 점유를 중시하는 사키이즘을 FC모바일에 접목한 것이죠. 이 두 개념은 현대축구 전술의 두 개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개념입니다. 저는 축구게임에서 실축의 전술을 얼마든지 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선수의 역할과 배치, 플레이 등에서 어떻게 하면 실축처럼 선수들을 움직일 수 있을까 고민하죠.
다음 영상은 FC모바일에서 포지션의 특성과 선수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나마 일반적인 이야기였지만 다음부터는 조금 더 개인적인 저만의 특별한 방법을 풀어보겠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끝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